서울에서 자동차로 5시간을 달려 완도에 도착한 뒤 다시 뱃길로 50분을 가야 다다르는 곳, 바로 슬로시티 청산도입니다. 주민들은 하늘도 바다도 산도 푸르다 하여 청산도라고 불렀고 매년 봄이면 청산도의 논과 밭에 피어난 아름다운 유채꽃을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명소지만 청산도의 아름다운 경관을 이루는 논과 밭이 국가중요 농업유산이자 세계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되어 보존 관리되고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청산도는 경사진 지형과 돌이 많아 물빠짐이 심한 토양 때문에 농사를 짓기에 불리한 조건이지만 선조들은 돌을 쌓아 석축을 만들고 그 위에 흙을 다져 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주민들은 암거 구조의 수직 수평 통수로를 통해 농사에 필요한 물을 지혜롭게 이용했습니다. 청산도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만들고 또 물려받은 논이 우리나라 전통 온돌에서 사용하는 구들장 구조와 비슷하여 구들장논이라 부르게 되었고, 지난 2013년 국가중요 농업유산, 2014년 세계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하여 보존하고 있습니다. 2011년 주민들은 구들장논의 특이성을 발견하고 농업유산 관점에서 전문가들과 함께 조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해 11월에는 조사 결과를 가지고 청산도 구들장논 가치 재발견 세미나를 개최하고 전문가들과 본격적인 협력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청산도 노인회 중심으로 현장 조사를 진행하였고 구들장논의 구조와 물 관리 시스템을 확인하기 위해 시굴조사와 토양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청산도 구들장논은 2014년 한국에서 최초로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되어 로마에서 지정서를 받았습니다. 세계 중요 농업유산 지정 이후 지난 10년 동안 구들장논 보전협의회는 동적 보전 계획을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과 모니터링을 통해 전통 농업 시스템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슬로시티로 알려진 청산도지만 고령화와 인구 감소는 예외가 아닙니다. 논은 농촌의 온도계와 같습니다. 논이 줄어든다는 것은 농민이 줄어든다는 것이고 농민이 줄어든다는 것은 곧 마을과 문화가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전협의회 회원들이 구들장논에서 농사를 짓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들장논은 내 생명입니다. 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을도 환경도 그리고 청산도도 살리고 있지요. 그래서 논은 저에게 생명입니다. 앞으로는 공기도 나빠지고 지구도 뜨거워져서 구들장논에서 농사를 지으면 산소도 많이 나와서 지구를 유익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전협의회 회원들이 농사를 짓는 이유는 단지 먹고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농사를 통해 마을과 공동체와 환경, 전통문화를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청산도 구들장논 농업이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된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농업유산 보전에 대한 정부의 지원, 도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통해 구들장논 농업 시스템이 지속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10년, 청산도 주민들이 구들장논에서 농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